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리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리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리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 아침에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하나님 제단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도우셔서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침에 하나님 부르짖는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들으시고 행하시옵소서. 우리 모든 일들 앞서 행하시고 저희들을 가장 선하게 가장 바른 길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의 정의가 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며 그 일들을 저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이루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더욱더 철저하게 순종하며 나아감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저희들 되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은 역대상 27장 말씀을 읽겠습니다. 역대상 27장 1절부터 34절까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족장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유사들이 그 인수대로 반차가 나누이니 각 반열이 24,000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체번하여 들어가며 나왔으니,
정월 첫 반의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야소브암이요 그 반열에 24,000명이라.
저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정월 반의 모든 장관의 두목이 되었고,
2월 반의 반장은 야와 사람 고대요 그 어비 므롯이 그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 반열에 24,000명이요.
3월 군대의 셋째 장관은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요 그 반열에 24,000명이라.
이 브나야는 30인 중에 용사로 30인 위에 있으며 그 반열 중에 그 아들 아미사밧이 있으며.
4월 넷째 장관은 요압의 아우 아사헬이요 그 다음은 그 아들 스바냐니 그 반열에 24,000명이요.
5월 다섯째 장관은 이스라 사람 삼훗이니 그 반열에 24,000명이요.
6월 여섯째 장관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라니 그 반열에 24,000명이요.
7월 일곱째 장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발론 사람 헬레스니 그 반열에 24,000명이요.
8월 여덟째 장관은 세라 족속 후사 사람 십브개니 그 반열에 24,000명이요.
9월 아홉째 장관은 베냐민 자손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이니 그 반열에 24,000명이요.
10월 열째 장관은 세라 족속 느도바 사람 마하래니 그 반열에 24,000명이요.
11월 열한째 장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비라돈 사람 브나야니 그 반열에 24,000명이요.
12월 열둘째 장관은 옷니엘 자손에 속한 느도바 사람 헬대니 그 반열에 24,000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지파를 반열하는 자는 이러하니라. 르우벤 사람의 반장은 시그리의 아들 자손의 수요는 시므온 사람의 관장은 마아나의 아들 스바냐요.
레위 사람의 관장은 그므엘의 아들 하사뱌요 아론 자손의 관장은 사독이요.
유다의 관장은 다윗의 형 엘리후요. 잇사갈의 관장은 미가엘의 아들 옴리요.
스불론의 관장은 오바댜의 아들 이스마야요. 납달리의 관장은 아스리엘의 아들 여레못이요.
에브라임 자손의 관장은 아사시야의 아들 호세아요. 므낫세 반 지파의 관장은 브다야의 아들 요엘이요.
길르앗에 있는 므낫세 반지파의 관장은 스가랴의 아들 잇도요. 베냐민의 관장은 아브넬의 아들 야아시엘이요.
단의 관장은 여로함의 아들 아사렐이니 이스라엘 지파의 관장이 이러하더라.
이스라엘 사람의 20세 이하의 수효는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음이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조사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 못하여서 그로 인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한지라. 그 수효를 다윗 왕의 역대지략에 기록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디엘의 아들 아스마웻은 왕의 곳간을 맡았고 웃시야의 아들 요나단은 밭과 성읍과 촌과 산성의 곳간을 맡았고
히브리의 아들 예스는 밭 가르는 노를 거스리는
라마 사람 시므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스밤 사람 삽디는 포도원의 솟은 포도주 곳간을 맡았고
게델 사람 바알하난은 평화의 감람나무와 뽕나무를 맡았고 요아스는 기름 곳간을 맡았고
사론 사람 시드래는 사론에서 먹이는 소떼를 맡았고 아들래의 아들 사밧은 골짜기에 있는 소떼를 맡았고
이스마엘 사람 오빌은 양떼를 맡았고 메로놋 사람 여히야는 나귀를 맡았고 하갈 사람 야시스는 양떼를 맡았으니
다윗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다윗의 아자비 요나단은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며 서기관도 되었고 학모니의 아들 여히엘은 왕의 아들들의 종이 되었고
아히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 사람 후새는 왕의 벗이 되었고 브나야의 아들 여호야다와 아비아달은 아히도벨이 다음이 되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장관이 되었더라.
브나야의 되었고.
아멘. 역대상 27장 말씀을 읽었습니다. 성경이 참 자세하게 이렇게 기록해 놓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런 것까지도 기록을 했을까 싶을 정도로 다윗이 참 세세하게 기록을 해놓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3장 부터 26장까지 성전 건축 준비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자재들을 준비하고 또 성전을 관리하고 또 이끌고 또 대제사장들, 제사장들을 또 구별을 하고 문지기들 지키고, 그래서 이 역대 상에는 특별히 사무엘 상하와 또 열왕기 상하와 다르게 아주 성전 중심으로 기록해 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어떻게 다스려야 될지, 어떻게 지을지, 또 어떻게 관리할지를 아주 세세하게 기록을 해 놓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볼 때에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저자가 말하고 싶은 것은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는 다시 살아야 된다. 그게 우리가 살 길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한 것임을 우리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27장에서는 이제 성전에 대한 것을 끝내고 이제 그 나라에 대한, 국가에 대한 이제 그 관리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1절부터 15절까지는 군대를 재정비하고 있어요. 군대 조직. 군대의 반장들을 새로 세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6절부터 24절까지는 각 지방에 관리하는 사람들, 즉 오늘날로 말하면 뭐 도지사, 주지사 그렇게 되겠죠. 지파의 장들을 이제 세우고 관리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 군대를 새로 조직을 했는데요. 하나님께서 말년에 다윗이 인구조사, 즉 군대를 계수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진노를 샀죠. 그래서 다윗은 사실 그것을 통해서 자신의 군사력을 나타내고 자신의 힘을 나타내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 보면 이제 그 이후인지 그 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 말씀에서 보면 역대기상 21장에 보면 요압이요 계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인원이 130만 명입니다. 130만 명의 20세 이상 칼을 뺄 수 있는 사람들을 계수를 해서 왕에게 보고를 해요. 근데 오늘 그 말씀에서 보면 재정비하고 난 이후에 국가를 방비할 수 있는 사람을 제한합니다. 어떻게 제한을 하냐면 24,000명으로 제한을 해요.
그래서 각 달, 매월 24,000명만 국가를 이렇게 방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합니다. 그래서 매월 24,000명이니까 1년 하면 28만 8천 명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24,000명씩 돌아가면서 매월 들어가고 나가고, 이야기는 매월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년에 한 번만 국방의 의무를 다하면 되는 거였습니다. 백성들이. 우리나라는 뭐 2년, 또 길게는 5년, 또 장기 복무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에 한 달씩만 국방의 의무를 다하는 그러한 의무를 지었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11달은 자기의 생계를 유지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그 조치를 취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다윗은 이러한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나서 그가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나라가 이스라엘이 안정적으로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나머지는 하나님 지켜주옵소서. 그런 고백으로 이러한 조치를 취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또한 다윗은요 16절부터 지방에 이제 관리들을 세우고 행정을 이제 다스려 갑니다. 그리고 25절부터 보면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을 또 따로 구별을 해요. 25절부터 보면 이거는 성전의 재산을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왕의 재산입니다. 왕. 당시의 왕가는요, 세금으로 이렇게 왕을 유지하지 않았어요. 즉 다윗의 재산, 그리고 다윗이 전쟁을 해서 승리할 때 얻은 전리품, 그러한 것들을 성전으로 구분을 하고 자기 것으로 구분을 해서 따로 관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왕의 재산을 함부로 다루지 못하도록, 왕이라도 함부로 다루지 못하도록, 또 함부로 소비하지 않도록 철저하게 관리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32절부터는 다윗을 그 최측근들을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모사꾼들, 또 군대 장관들. 오늘 27장에서 보면 이제 모든 성전을 다루고 또 나라 각 지방 행정관들, 왕의 재산들, 또 모사들을 이렇게 언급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배우는 것은 다윗이 굉장히 뛰어난 그리고 지혜로운 사람이었고 전략가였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뛰어난 행정가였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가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참 지혜로운 지도자였던 것을 볼 수 있어요. 그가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과 끊임없이 교제하고 하나님 앞편에 끊임없이 서기를 노력했을 때에 하나님이 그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두 번째는 그럴 때 하나님이 그에게 돕는 자들을 참 많이 붙여주셨어요. 하나님이 일하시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다윗이 행했지만 그를 돕는 자들. 그래서 이 모든 일들이요, 다윗 혼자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모사꾼들, 또 군대 장관들, 사실 그의 신하들이 다 좋았던 것은 아니에요. 그의 아들들 중에서도 반역을 일으킨 사람이 있었고요. 사실 군대 장관 요압도 굉장히 혈기가 왕성한 사람이었잖아요. 때로는 다윗의 말 듣지 않았어요. 그 인구를 계수하라고 하니까 베냐민 지파 뺐잖아요. 보고하지 않았어요. 자기 맘대로 하는 거죠. 그리고 아비새까지 그는 죽이지 말라고 했는데 그가 죽여버렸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를 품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일들 때문에 그를 섬기는 자들이요, 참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러한 모든 일들이 다윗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돕는 자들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혼자 되지 않습니다. 함께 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져요. 이것이요, 교회도 그렇고 나라도 똑같습니다. 모든 공동체가 다 똑같아요. 나 아니면 안 돼. 나 아니면 안 돼. 나만이 할 수 있어. 물론 그러한 일도 있지만, 그러나 그것보다는 더불어서 행할 때에 이루어지는 일들이 훨씬 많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2장 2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2절에 보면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부름을 받은 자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과 함께 뭐예요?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화평을 이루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한마음 한뜻으로 서로 돌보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협력하여 선을 이루라 우리에게 말씀하셨잖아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라. 우리 가운데는 때로는 나와 뜻이 안 맞을 때도 있고 생각이 다를 때도 있고 뜻이 다를 때도 있어요. 추구하는 방향이 다르고 믿음의 어떤 그 갖춰가고자 하는 그러한 모습이 달라요. 신앙의 형태가 달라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르지만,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다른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서로 나아갈 땐 나아가고 뒤로 물러설 땐 뒤로 물러서야 될 줄 안다는 거예요. 내가 주장할 때는 주장할 때가 있어야 되지만 때로는 포기할 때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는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갑니다. 다윗이 그는 뭐든지 다 그의 뜻대로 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뒤로 물러설 때는 아주 처절하게 뒤로 물러섰습니다. 압살롬이 반역했을 때 그는 도망을 선택했어요. 그는요, 그의 힘으로 제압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것을 선택하지 않았어요. 그가 힘을 낼 때는 정말 강하게 힘을 냈습니다. 이방인들을 향해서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대적했습니다. 그들을 무찔렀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하나가 되어질 때 아름답게 이루어집니다. 내 주장만 한다고 해서 이루어지지 않아요. 주의 백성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이루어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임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나 혼자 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가 되어져서 한 뜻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이 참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혼자 한 것이 아니요, 그를 돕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굳건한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이 세워졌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저희 교회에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는 서로 다른 생각, 다른 마음, 다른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 다름을 인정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 이민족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또한 대한민국을 지켜주셔서 온 나라들이 하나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위대한 지도자들을 세워주시고 또한 위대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아침도 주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 앞에 맡겨드리오니 하나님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